이 현장은요, 분양이 다 끝났던 현장이었습니다. 딱 한 세대가 해약세대로 돌아왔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현장을 직접 찾게 되었는데요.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살고 싶은 집, 만나고 싶은 집 꼭 찾아드리는 굿빌라티비의 정지훈 부장입니다. 오늘의 현장은요, 이렇게 넓은 주차장을 이용할 수 있는 신축 빌라 현장에 나와 있고요. 이 현장이 분양이 끝났던 이유는 넓은 주차장과 서른여덟 평의 넓은 사이즈, 그리고 준공 예정인 칠 호선 옥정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현장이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오늘의 집을 선택을 하셨었고요. 각 세대마다 넓은 텃밭을 제공을 해주는 그런 현장이었기 때문에 도심 속의 타운하우스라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바로 앞쪽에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대형 식자재마트, 초, 중, 고등학교 인프라까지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아마 오늘의 현장을 직접 와서 보시면 마음에 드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집 바로 영상으로 만나보실게요. 자, 오늘의 현장 전실 공간부터 안내 도와드릴게요. 전실 공간 정말 널찍하게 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성인분들 네 다섯 분 들어오셔도 넉넉한 전실 공간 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닥과 벽체는 이렇게 어, 유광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데 이거 다 인조 대리석 타일이네요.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일괄수동 스위치 골드 컬러로 들어가 있고요. 키 큰 장 세 칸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는데 전신 거울을 부착시켜 놨기 때문에 외출하실 때 옷매무새 한번 챙기시고 나가실 수 있는 유리 거울 부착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 신발장 공간도 단차 넉넉하게 두었고 목에 긴 신발, 큰 신발들 편안하게 수납할 수 있도록 공간 마련해 드렸고요. 하부 띄움 시공도 널찍하게 마련되어 있네요. 자, 오늘의 집은요, 들어오면 바로 왼쪽 편에 넓은 거실 부분과 반대편에 일체형 구조의 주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전실 옆쪽으로 메인욕실 공간, 그 뒤로 침실 일, 이, 삼 이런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거실 공간부터 보실게요. 거실 공간 사이즈 정말 넓은데요. 창가 자리가 사천오백이십, 벽체 자리가 삼천삼백이에요. 전면창, 전창 사이즈 보이시나요? 사이즈 정말 넓죠? 이 정도 사이즈는 아파트에서 볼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천정은 다운라이트 매립 조명 등이 요소요소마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왼쪽 편이나 오른쪽 편 어느 쪽을 아트 월이나 소파월 공간을 하셔도 똑같이 템바보드로 마감되어 있고요. 사천오백이나 되는 넓은 거리감이 있어서 시야감 좋게 시청하실 수가 있고요. 소파는 넉넉하게 오인용 소파도 들어가 있는 소파 자리 확보가 되어 있네요. 전체적으로 바닥은 우드톤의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어서 정말 따뜻한 느낌의 실내 공간이 연출이 되어 있고요. 가족분들 거실에서 담소 나눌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트 월 공간 벽체, 월 패드와 보일러 컨트롤러도 매립 시공되어 있고요. 거실과 주방으로 이어지는 이 부분 중간에 다용도 공간이 넉넉하거든요. 이 공간은 책장을 설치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수납장을 짜셔서 이용하셔도 되는 넉넉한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실 공간 다 설명드렸고요. 이제 주방 공간 한번 가보실게요. 우와, 이런 아일랜드 식탁 보셨어요? 충분히 육 인에서 칠 인이 이용할 수 있는 넓은 아일랜드 식탁이 원목 식탁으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수전 있는 거 보셨나요? 여기서 바로 상추 씻으셔도 되시겠죠? 이런 식탁은 웬만한 집에서 흉내도 못 내요. 이 집에서 가장 끌리는 부분이 주방 공간입니다. 양문형 냉장고 두 대 들어갈 수 있는 넉넉한 냉장고 자리와 수직장 준비되어 있고요. 전자레인지와 밥솥 놓을 수 있는 수직장과 상하로 준비가 되어 있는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시공되어 있네요. 주방 상부장, 하부장 넉넉한 수납 공간 화이트 컬러로 시공되어져 있고요. 무엇보다도 외부 환기창 와이드한 거 보이시나요? 어머님들 밖에도 보실 수 있고요. 환기 걱정 전혀 안 해도 되는 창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도 대형의 오픈형 수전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부 쿡탑은 하이라이트 삼 구로 후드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또 마련되어 있는데요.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는 팬트리 공간이 주방 공간에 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와, 진짜 수납 공간 걱정 안 해도 되겠어요. 자, 이번에는 동선 좋은 다용도실 공간 가보실게요. 다용도실 공간은 보일러실 겸용이고요. 외부 환기창 통창으로 이중창 준비가 되어 있어요. 환기 채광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고요. 방으로도 연결되어지는 환기창도 넉넉하게 통창으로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건조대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분의 수전까지, 밑에 바닥 청소도 당연히 쉽게 하실 수 있겠죠? 자, 이렇게 거실과 주방 공간 다 보여드렸고요. 이제 침실 공간 한번 가보실게요. 첫 번째 침실은 안방 공간이에요. 첫 번째 침실 창가 자리 사이즈는요 사천백오십이고요. 벽체 자리는 삼천삼백오십. 정말 넓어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고 환기창 정말 와이드하죠? 이 집은요 드레스룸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쪽에도 붙박이장 널찍하게 열한자도 설치가 가능합니다. 집 좋네요. 좋아. 공간 넉넉하기 때문에 대형 침대 놓으시더라도 앞쪽에 티테이블 놓고 두 분이서 커피 한잔 할 수 있는 공간도 여유롭게 준비되어 있고요. 별도의 공간에는 이렇게 폴리싱 처리된 타일로 구성되어 있는데 공간 자체가 상당히 고급스럽게 시공되어 있고요. 드레스룸 공간은 시스템형으로 기역자 동선 되어 있는데 옷들 충분히 다 수납 가능하고요. 세수만 하거나 손을 씻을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에 세면대 있다고 욕실에 세면대 없나요? 아니에요, 있어요. 서브 욕실 공간인데 욕조가 들어가 있어요. 저도 다 들어오잖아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 대형 글라스 유리 수납장, 세면대, 비대형 양변기까지. 자, 이번에는 이 번 방 가보실게요. 방들 사이즈가 다 좋네요. 창가 자리가 이천칠백칠십, 벽체 사이즈는 삼천백육십. 특히 이 방은요 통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고요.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이에요. 충분히 아이방 다 주셔도 됩니다. 삼 종 가구 세트 다 들어가요. 자, 이번에는 삼 번 방이에요. 창가 자리는 이천사백사십에 벽체 자리는 삼천백오십. 역시나 환기창 반창 사이즈를 크게 내놓으셨고 시스템 에어컨도 달려 있어요. 특히나 이 방은 매립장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들 옷들 침구로 놓으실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 공간은 메인 욕실 공간이에요. 가보실게요. 서브 욕실 공간과 마찬가지로 넉넉하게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전면에는 대형 글라스 유리 수납장, 일자 선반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세면대, 비대형 양변기까지. 샤워기도 골드색이에요. 여기는 들어오면 부자 될 것 같아요. 욕실 공간이 방이에요, 방.
오늘의 현장은요, 양주시 고읍동에 위치한 돌아온 해약세대 한 세대입니다. 많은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삼억 초반의 분양 금액과 생애 최초이실 경우에는 실입주금 삼천만 원만 있으시면 이렇게 넓은 집, 그리고 텃밭까지 준비가 되는 오늘의 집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빠르게 연락 주시면 바로 오늘의 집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요. 영상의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세요. 오늘의 집 여기까지 하겠습니다.